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에 도전한다. 명장의 레프트 포 데드 원 마지막 캠페인입니다. 자, Sacrifice 희생 캠페인의 여섯 번째 캠페인이죠. 여섯 번째 캠페인 희생의 첫 번째 캐, 첫 번째 챕터 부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다시 일 부두 들어가도록 할게요. 전문가 하실 손가락 안 되시는 걸로. 전문가를 안 해봤잖아요. 지금 고급을 다 해봤는데 어, 마지막이니까 전문가 가요 한번? 아, 진짜 이악 물고 합니다. 제대로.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시작. 전문가 버전 Sacrifice입니다. 자, 챕터 원이고요. 자, 켜낭 오늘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자, 기차를 타고 여기까지 왔나봐요. 오, 이런 것도 있네.
Did that truck have a head-on collision with a boat? Man, I wish I could have seen that.
왜 자막이 안 나오지?
Up, Francis.
잠깐만, 옵션에 비디오
I would have liked liked to seen that too.
Both of you, shut up. Yeah.
고급 설정, 옵션에 오디오, 자막, 전체 자막 나와야 되는데 뭐야. 전문가는 일반 좀비한테 하, 앞에서 맞으면 이십, 뒤에서 맞으면 십, 탱크한테 한 대 맞으면은 전투 불능, 뒤치한테 위치한테 한 대 맞으면 game over. 뒤에서 맞으면 십오가 단. 레프트 투에 레프트 원 캠페인 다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네, 알겠습니다. 오, 이 맵은 뭐야? 새로 업데이트 된 건가? 자, 전문가 버전입니다. 더 포레스트 같다. 자, 출발해볼까? 물에 빠지면 어떻게, 아, 잠깐만.
People, I need some help.
<laughs> 다시 하자, 다시.
Come on, don't worry. I got you. Up you go.
캠페인 다시 시작.
Thanks. No problem.
이번엔 shotgun 말고 라플로 가보죠. 알겠습니다. 투에서 이 맵 그대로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왜 멘트 안 하지?
Hey, Bill, Look, there's a boat. Oh, hell! There's boats everywhere.
어?
Nope, gotta be a sailboat.
지금 보시면은 이게 다 백인데요.
I ain't stopping a boat every fifteen minutes to go look for gas.
아, 지금 보면은, 어, 왜, 어, 네, 다 물이고요. 야, 황량합니다. 이제 마지막 여기서 이제 도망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I'm ready. You ready?
가자, 가자, 가자.
Watch my back. You're on point.
컨트롤 알으면은 동료가 머리 위로 쏠 수 있습니다. 어, 그래. 전문가 모드입니다. 어, 전문가 모드라고 해서 이거 총 그지 같은 거 주는 건가? 일부러?
Oh, Reloading!
나이스.
The witches around here. Flashlights off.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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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조심. 아, 야! 그렇지, 오. 아, 때리기 전까지는 백이구나. 그렇지. 아직까지도 백이에요? 이대로 깨면 대박이다. 그쵸? 어, 저기 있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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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죠, 네. 들어오나요? 들어온다, 야, 야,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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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다행이다, 야. 오케이, 잡았다. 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애들 온다. 아니, 왜 총을 이따구밖에 없어. 그렇지. 아, 애들, 야, 벌, 벌써 한 명 죽었어. 야, 벌써 한 명이 죽었습니다. 이럴 수가. 야, 뭐 벌써 나와. 아이고, 야, 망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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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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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야, 애, 아, 애매한 위치에 있어, 얘가.
You're gonna make it?
그렇지, 가자.
I need some help over here!
전문가 솔풀은 진짜 말 그대로 전문가가 돼야 되네요.
Up and at 'em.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래요?
Thanks, Bill.
에헴.
First aid kit here. Quit moving, I'll heal you.
야, 일로 와. 이거 먹으란 말이야, 얘들아.
Lewis, move! I got your back. I'm with you.
이거 먹어, 이거 먹어.
First aid kit.
전문가는 팀킬도 아파요.
Weapons here.
어, 뭔 소리야, 이거.
Hold on, let me patch you up.
이렇게 치료를 해주고. 자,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잡았고요. 네, 부모, 부모 죽였고.
Got a weapon here.
오케이, 쌍권총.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갑시다. 좀비가 몰려옵니다. 우린 다 뒤졌다. 오, 야. 좋아, 살려줄까요?
Reloading!
오케이, 다행히도 살아났고.
Let's follow the river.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 그렇지. 순조로워요.
Reloading!
자, 마지막 캠페인입니다. 마지막 캠페인의
Weapon over here.
마지막 캠페인의 마지, 아, 첫 번째 챕터입니다. 숲이라는 챕터였죠? 먹을 게 없네.
Grabbing a pipe bomb.
무조건 켜낭 간다. 이쪽이구만. 아니, 서든어택 엠십육보다 엠, 엠오십육보다 지금 이렇게 정확도가 딸리면 어떡하나.
Weapons here.
그렇지, 짱군총. 좋아요. 어, 어, 야, 뭐야. 조심하고, 자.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얘들아 빨리 내려와서 도와라. 탱크 소리가 들리는데요. 어디서 났지?
Pipe bomb.
자, 마지막 희생맵입니다. 희생맵. 그렇지. 여기다!
Fire in the hole.
한번 던져주고 여기 또 있습니다. 어, 아이템 잘 주네. 뭔 소리야? 어디지? 이 근처인데? 되게 가까운데요? 어디야? 저건가 보다. 맞나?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여기 있다. 아닌가? 지금 어디야? 상당히 가까이 있거든요. 자, 서서히 한번. 어, 뭐야? 한글이 안 돼있네? Be ready, open the train, be ready to fight. 아, 탱크랑 싸울 준비하라. 아, 여기 있구나 지금. 싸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야, 여기 안에 있네요 지금. 어, 순간 H one Z one 생각나서 피할 뻔했네. 아이템이 없네, 아이템이. 뭔가 터트릴 만한 그런 게 없다. 아, 나 이거 약간 뜨거운 밥 먹게 생겼는데요? 준비, 시작.
Get ready. Doors opening up.
오, 오픈했는데?
Ready?
준비, 시작.
Stand back. Get ready.
아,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애들 처리하고.
Reloading.
운전하고요.
Reloading.
그렇지. 반대편은 애들이 막, 어, 잡아주겠지라고 생각했던 건 내 착각이었어. <laughs> 야, 얘들 싹 피해가지고 여기서 써는 거 봐라. 와. 자, 이 기차의 문을 열면은
Get ready. I'm opening the door.
하나, 둘, 셋. 아, 미친! 아, 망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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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아, 나 제발. 자, 빨리 나 이렇게 세워. 이렇게 세워. 자, 이렇게 세워. 뭐 하는 거야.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잡았어요. 잡았는데, 지금 얘네들 처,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비켜, 야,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그렇지.
It was in.
후.
Oh, Christ.
어, 다행이다. 아.
Oh, shit, I ain't feeling right.
Use your first aid kit.
다 쉐, 어쩌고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Weapons here.
힐링 좀 하자.
Cover me.
아, 루이스가 사망했네요, 여기서. 이럴 수가. 자, 부모 소리가 들리는데요.
Can't believe this car held that thing.
자, 우리 부모 씨께도 어디 계실까? 하나, 둘, 셋.
Ready, guys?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야, 앞에 봐.
Zoe. Zoe. Let's move it out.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어, 없네요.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총알이요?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할게요, 그럼. 따라라라라라라라.
Ammo here.
에모. 자, 총알 채워주고 이제 실탄 장-, 장전했으니까 바로 그냥 애들, 좀비 애들 이제 귀에다가 딱딱 때려박는 이 총알 넣어드리겠습니다.
Cover me.
후. 아, 이 맵 처음 본다.
Reloading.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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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비야, 몰려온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오우, 야, 야, 야.
그렇지. 야, 애들도 잘, 우리 세 명밖에 없으니까 잘 살아, 잘 살아남아야 됩니다. 와, 불 타고 있는데.
Killer shot.
오케이, nice shot. 장전 한 번 더 하고. 가자, 가자, 가자. 어딨지? 헌터 소리가 들렸는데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케이. 헌터 잡아주고. Nice. 자, 루이스 구했습니다. 오케이. Nice. 좋았어. 좋다, 좋다. 자, 여기서 shotgun으로 교체를 해주고.
This rifle looks good.
Pass the bricks.
이쯤 되면은
Fire in the hole!
뭐 아무것도 없네? 자, 일단 다시 한번. 네, 하나 더 있으니까요. 자, 먹어주고 이동합니다. 훨씬 수월하네. 오, 자, 희생맵입니다. 희생맵. Sacrifice. 권총이 좋은 게 뭐냐면 무한이라는 게 좋습니다. 자, 좀비 몰려온다. 야, 몰려온대, 몰려온대. 그렇지. 몰려봤자죠? 네. 오합지졸에 불과합니다. 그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제 아무리 민원일지라도. 와, 겁나 많어, 여기. 장전하고. 화염병 있었다고요? 아, 요거, 요거는 이따가 아끼겠습니다, 좀. 어, 네. 자, 이 악몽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 자, 과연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켜낭 갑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본 사람이 용자다. 네, 마지막까지 본 사람이 승리자라는 걸 제가 꼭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이렇게 주인공, 그리고 이 네 명들은 과연 어디로 가게 되고 살아남을 수는 있을 건지. 어, 진통제 있었어? 야, 잠깐만.
어, 여기서 뭐 갖고 왔나 보네? 아니, 어디서 혼자만 챙긴 거야. 치사하게. <laughs> 아, 그래요? 컨테이너 옆에 화염병 있었다고요? 이동한다.
Cover me.
화염병? 스모커. 아! 못 잡았나요? 어, 저기. 와, 저걸 못 잡았어. 아, 나. 분하다. 왠지 여기서 나올 필이죠? 샷. 좀비가 또 몰려오나요?
Reloading.
또 절로 보내고. 따라라라. 그렇지.
Why you shooting me?
아, 조용해, 임마. 뭘 쏘는 거야. 탱크가 나올 때도 됐는데.
Everyone inside!
자, 빨리 와라. 형 기다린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명장 게임 방송 이렇게 해서 마지막 캠페인 The Sacrifice 희생 캠페인의 첫 번째 챕터 숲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챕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